자, 다시. 자, 그리고 이게 지금 백서브잖아. 그러면 약간 왼쪽을 쳐야 되잖아. 이대로 내려서 맞는 순간에 약간 감어. 이렇게. 이렇게. 하다가 볼 맞을 때 이렇게 들어가야지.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야. 이렇게 들어가야지. 맞는 순간, 맞는 순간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엎어. 그렇지. 사이드로 볼이 오면 왼발하고 같이 치는 게 좋아. 동시에 왼발하고. 그렇지. 그렇지. 내려서 두껍게. 그렇지. 그렇지. 지금 느낌이야. 살짝 내리고, 그렇지. 그렇지.